이 영상은 미래의 스쿠터 시장을 완전히 바꿔놓을 나만의 혁신적인 스쿠터에 대해 소개합니다. 바로 존티스 삼육팔 디, 존트 삼육팔 디인데요. 이 모델은 디자인뿐만 아니라 성능 면에서도 동급 최고의 스펙을 자랑합니다. 첫눈에 보면 공기역학적 설계와 날카로운 라인, 그리고 프리미엄 마감 처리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전면부는 스포티하면서도 우아한 느낌을 주며 최신형 엘이디 헤드램프와 디알엘 strip, 넓은 윈드 스크린이 장착되어 있어 주행 시 최적의 aerodynamics를 제공합니다. 측면에는 날렵한 커팅과 크롬 장식이 더해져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내고, 후면부에는 세련된 엘이디 tail lamp, 일체형 grab rail, 그리고 넉넉한 수납 공간이 있어 도심 주행이나 장거리 여행 모두에 적합합니다. 존티스 삼육팔 디의 가장 큰 하이라이트는 바로 엔진입니다. 삼백육십팔 세제곱센티미터 단기통, 수랭식, 연료 분사 방식의 엔진이 탑재되어 있는데 놀랍도록 부드럽고 강력한 퍼포먼스를 발휘합니다. 이 엔진은 약 삼십육 마력과 삼십칠 뉴턴 미터의 토크를 내며 동급에서는 매우 높은 수준으로 평가됩니다. 이러한 출력 덕분에 고속도로에서도 주저함 없이 달릴 수 있으며 도심 주행에서도 뛰어난 가속력을 제공합니다. 씨브이티 자동 변속 시스템은 주행을 한층 편안하게 만들어주고 수랭식 cooling 시스템은 장거리 주행 시에도 엔진을 안정적으로 식혀줍니다. 연료 분사 시스템은 연비를 향상시키고 성능까지 극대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서스펜션 시스템 역시 인상적입니다. 전면에는 telescopic 포크, 후면에는 twin shock absorber가 장착되어 있어 어떤 도로 상황에서도 안정적이고 부드러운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브레이크 시스템은 전후륜 모두 디스크 브레이크가 적용되었으며 에이비에스 기술이 탑재되어 있어 긴급 상황에서도 완벽한 제동력을 제공합니다. 십사 인치 알로이 휠과 와이드 타이어는 건조하거나 젖은 노면에서도 뛰어난 접지력을 유지합니다. 존티스 삼육팔 디는 첨단 기능들로 가득합니다. 완전 디지털 계기판은 주행 정보, 연료 게이지, 속도, 시간, 모바일 연동 등 다양한 정보를 표시합니다. 또한 keyless start 시스템, 원터치 연료캡 오픈, 전동식 수납 공간 오픈 기능 등이 탑재되어 있으며 이중 수납함과 유에스비 충전 포트도 제공해 주행 중 스마트폰을 충전할 수 있습니다. 시트 아래 대형 수납 공간은 헬멧과 기타 필수품을 보관하기에 충분해 일상 주행에서 편리함을 극대화합니다. 남한에서 이 스쿠터의 가장 큰 화제는 가격과 출시일입니다. 예상 가격은 약 오백오십만에서 육백만 원 수준으로 이는 파키스탄 화폐 기준 약 구백만 물결표 천만 원에 해당합니다. 가격대는 다소 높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 스쿠터가 제공하는 기능과 성능을 고려하면 충분히 가치 있는 선택입니다.
출시 시점은 이천이십칠 년 중반으로 예상되며 이후 아시아의 다른 시장에서도 순차적으로 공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존티스 삼육팔디의 가장 큰 매력은 첨단 기술, 프리미엄 디자인, 뛰어난 퍼포먼스, 고급 소재의 조합입니다. 도심에서는 스마트하고 세련된 모습으로, 고속도로에서는 빠르고 안정적인 주행 성능으로 만족을 줍니다. 젊은 세대는 스포티한 디자인에 매료될 것이고, 가족 단위 라이더는 편안한 승차감과 실용성에 만족할 것입니다. 에이비에스와 강력한 제동력, 안정적인 프레임 덕분에 안전성 또한 우수해 신뢰할 수 있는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존티스는 이 모델을 개발할 때 시장의 다양한 수요를 반영했으며, 특히 스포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스쿠터를 원하는 고객층을 타깃으로 했습니다. 남한의 오토바이 시장은 급성장 중이며 가성비 높은 첨단 모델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존티스 삼육팔디는 남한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에서도 큰 인기를 얻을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출시 후에는 야마하, 혼다, 스즈키 같은 유명 브랜드의 모델과 비교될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존티스 삼육팔디는 스포티 투어링 디자인과 뛰어난 사양으로 경쟁 우위를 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장거리 여행뿐 아니라 도심 출퇴근에도 적합한 이 모델은 남한의 이륜차 시장에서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올 주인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은 이 스쿠터 출시를 기다리고 계신가요? 디자인과 기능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출시되면 구매할 의향이 있는지도 함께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더 많은 최신 리뷰와 소식을 받아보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